폭염의 기세가 정말 그칠 줄 모릅니다. 낮에 뜨거운 열기가 밤새 식지 못하고 밤더위로 이어지면서 밤잠 못 이루는 분들 많은데요. 오늘 밤에도 열대야가 나타나는 지역이 많겠고요. 내일도 폭염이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서울, 대전 삼십사 도, 광주 삼십오 도까지 기온이 치솟겠습니다. 내일도 대기 불안정으로 남부 지역으로는 오후 늦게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소나기는 언제 어느 지역에 내릴지 알지 못하는 데다 지역에 따라 강우량의 편차가 크게 납니다. 가방 속에 작은 우산을 챙기는 게 좋겠고요. 동해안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새벽부터 오전 사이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아침도 덥습니다. 서울 이십육 도, 청주 이십사 도, 안동 이십삼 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삼십삼 도로 웃도는 지역이 많습니다. 먼저 중부지방은 서울 삼십사 도, 원주 삼십삼 도, 청주 삼십사 도로 예상되고요. 이번에는 남부지방 낮 기온도 보겠습니다. 전주, 대구 삼십사 도, 창원 삼십이 도, 울산 삼십 도로 예상됩니다. 극심한 폭염은 이번 주 후반부터 차츰 누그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하늘 표정은 좋지만 대기 불안정으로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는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